저 체스판이 이천오백.
이게 이천오백이라고? 이게 뭔데 이게? 에르메스 시스템. 이것도 에르메스 거야?
예.
이거 얼마야 이거는?
그것도 한 이천팔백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이걸 왜 사는 거야? 너 체스 도?
안 되죠.
근데 여기 보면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저기 남산의 능선과 서울타워도 보이고 첼리투스까지 쫙 보이고 저 여의도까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여의도 불꽃 축제 할 때 보면 그냥 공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저희는 아크로리버파크 육십이 평에 혼자 사는 동생이 있는데 혼자 사는 남자의 삶 시리즈를 촬영하러 갑니다. 오늘 찍을 집은 육십이 평 중에서는 royal view는 아니에요. 조금 이제 한강이 막혀있는 그런 view고, 아크로 리버파크도 보면 다 공개돼 있어. 그냥 아무나 들어갈 수 있어.
잘 돼 있네요.
근데 여기가 주민 아니면 사실 올 일이 없어서 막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이런 일이 거의 없대.
아예 올 일이 없죠.
걸을 거면 딴 데서 걸어도 되는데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가 없지. 단지 안으로 들어가는 데가 안 막혀 있잖아요. 다 그냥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백사동 가고 있는데 신반포 상가 있잖아. 근데 아크로리버파크 사시는 주민들, 그때 이제 한월이 형 있잖아요. 삼십사 평 살았던 한월이 형한테 물어봤을 때도 앞에 이용할 만한 근생이 요거밖에 없대. <laughs> 걸어 나가야 되는데 그 형도 여기에 뭐 있을 건 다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어, 여기 사시는 분들 물어보니까 여기 거의 이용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이삭 토스트랑 뭐 부동산이랑 뭐 없어. 뭐 이용할 게 이마트 이십사 저거 편의점 하나 있고. 그래서 좀 상권 이용할 때는 좀 걸어서 나가는. 근데 아리팍에서 저기 메인 상권까지 걸어 나가는 길이 그렇게 멀지가 않아서 걸어 나가면 되니까 그 정도 길은. 아리팍이 상가가 이게 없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 원베일리랑 이쪽은 다 상가 자체 상가가 있어서 거기 상가를 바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좀 편한데, 여기는 상가가 좀 많이 이렇게 붙어있지 않은 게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생활 인프라가 좀 멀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백사 동.
어, 이, 이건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거구나. 아, 한강 진짜 바로 앞에 붙어 있네요.
네, 아예 바로 앞이네.
완전 한강 앞이네요, 백사동이. 저는 아크로리버파크 육십이 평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아는 동생이 혼자 사는 곳이에요. 백사 동 육십이 평의 view가 진짜 좋거든요. 혼자 사는 남자의 삶이라고 하는 시리즈로 한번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팬트리 공간인데요. 신발이 엄청 많아요. 근데 혼자 사는 거 맞습니다.
좋은 신발들 많아 보이는데요.
명품 신발, 얘 명품 되게 많아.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신발장이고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신발장이고요. 이 친구가 테니스도 치고 골프는 안 치는데 이런 명품 신발들, <laughs> 루이비통 이런 명품 신발들, 뭐 디올, 뭐 하여튼 명품 좋아하는 친구라서 그렇고요.
딱 봐도 비싸 보이는 신발들.
여기 딱 들어가 보면 향수 보세요. 이게 뭐야? 나는 이렇게 향수가 이렇게 많은 집은 처음 봤어요. 그것도 뭐 가족이 사는 것도 아니고 여성의 집도 아니고 남자 집입니다.
터브님이 향수 하나도 없으시죠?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짐이 좀 정리가 안 돼 있는데 나도 향수 없어. 태어나서 향수를 사본 적이 없어요, 저는. 신발장 들어오자마자 바로 서브 룸입니다. 그래서 마스터 룸은 저 끝에 있어요. 그래서 서브 룸 원하고 마스터 룸하고 완전히 분리가 돼 있는 그런 구조고요.
여긴 창고네요.
아, 창고네. 아, 창고네. 뭐 이렇게 많아.
식료품, 락스, 와,
여기 뭐 와인 셀러도 있고.
저는 약간 이런 거 쟁여놓는 건 처음 봤어요.
어, 나도 처음 봤어. 왜 쟁여놨는지 좀 물어봐야겠다.
식료품 이런 건 좀 쟁여놓는 건 봤는데 락스, 세정제.
서브 룸 하나를 완전히 혼자 쓰고 있고요. 사실은 이 서브 룸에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 아예 안 써. 그냥 여기는 창고야. 되게 큰 서브 룸이 창고로 좀 쓰고 있습니다. 아직 짐이 정리가 안 돼서 이렇게 싸져 있는 거고요. 여기 복도가 있잖아요. 복도가 되게 길죠. 누가 보면 펜트인 줄 알겠어. 이게 전용 사십육 평짜리거든요. 이게 긴데 다른 공간들이 조금 공간이 좀 빠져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서브 룸 이입니다. 두 번째 서브 룸인데 컴퓨터 두 명이 같이 할 수 있게끔 컴퓨터가 돼 있고, 그리고 뭐 슬램, <laughs> 슬램덩크 <laughs> 슬램덩크랑 테니스, 아, 테니스 좋아해.
<laughs> 컴퓨터 방이네요.
이 친구 테니스 좋아하거든. 테니스의 왕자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남자의 로망을 잘 구현한 집이네요.
그러니까 원피스도 있고 귀멸의 칼날 재밌죠. 귀멸의 칼날 정말 명작인데,
프라모델 피규어 이런 거 있고.
여기는 어쨌든 이 친구가 자기 개인적으로 우루스 우루스도 있네요. 빈센트 반고흐의 레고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레고가 이렇게 있구나. 또 어, 밑에 또 레고들이 있네. 워낙 친한 친구라서 그냥 마음대로 둘러보라 그래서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기 세 번째 방 가볼까요? 네. 서브 room 일, 이, 삼가 이렇게 있고요. 끝에 마스터 룸 있어서 방 총 네 개인 구조입니다. 세 번째 서브 룸인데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여기는 guest room인가 봐요. 그냥 이제 guest room으로 쓰고 있는 공간인 것 같고, 드레스룸이 있고 화장실이 있는데 뭐 보진 않겠습니다. 여기에 이런 선반도 놨고 뭐 그림 하나, 뭐 그림 하나가 이렇게 걸려 있고요. 유야라고 하는 일본 작가 그림인데 여기 걸려 있고요. 거실 화장실을 한번 볼까요? 거실 화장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 아리팍이 이천십육 년에 준공이 됐는데 이미 거의 십 년 차 아파트잖아요. 지금 순정 상태로 보고 계신데 순정 상태로 보면 조금 낡은 느낌은 좀 있어요. 근데 여기는 관리가 되게 잘 된 집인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고 뭐 신축 같진 않지만 그래도 관리가 굉장히 잘 돼서 어, 낡았다는 느낌은 거의 안 드네요. 감도는 약간 예전에 지어진 아파트의 감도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좀 더 간접 조명 많이 때리고 이래서 은은하게 조명을 비추는데 이런 조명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옛날 감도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집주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 룸 세 개를 받고 거실 화장실을 봤는데요. 집주인분이 여기 계십니다. 여기 얼굴이 나오면 좀 곤란하다 그래서 목소리만 나올 건데, 여기 보니까 서브 룸이 여기 세 개가 있고 거실 화장실이 있어요. 서브 룸은 다 저쪽에 몰아놓고 마스터 룸이 이쪽에 있는데 복도가 너무 길지 않아요?
그래서 그 강아지 장난감 던져주기 좋아요.
아, 아니 생활 동선이 너무 이렇게 복도가 길어서 좀 불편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불편한 거보다 이제 누가 왔을 때 소음 같은 게 일단 너무 좋고, 만약에 뭐 안방에서 자고 있는데 만약에 컴퓨터 방에서 게임을 하는데 만약에 마주보고 있으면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일단 전혀 없어서.
저 서브 룸 첫 번째 서브 룸에 왜 이렇게 락스 이런 게 많아? 엄청 많던데.
쿠팡에서 이제 싼 거 사면은 많이 오니까.
아, 그래 많이 산 거야?
예.
아니 근데 너무 많던데. 그래도
그러니까 있는지 모르고 또 사고 있는지 모르고 또 사고.
난 식당인 줄 알았어. 무슨 고기, 고깃집인 줄 알았어.
근데 저희 이사 오면서 그래서 저런 것들을 진짜 저희 가게나 이런 데 진짜 많이 뿌렸어요. 너무 많아갖고 막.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가 되게 독특한 게 복도에서 걸어오잖아요. 되게 긴데 이쪽이 또 부엌이거든요. 부엌이 또 이런 구조인 데는 처음 봤어. 되게 긴 복도를 지나서 요걸로 빠지면 부엌인데 여기가 또 다이닝 룸인데 이렇게 또 막혀 있어요. 또 이렇게 가벽으로. 이게 약간 부엌 구조가 약간 좀 답답한 느낌이 좀.
이게 처음에 그래서 아 이게 너무 별로다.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너무 좁고 지금도 막 보면 전자레인지도 불 옆에 있고 막 이러잖아요.
육십이 평인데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작고.
이십오 평짜리 집에 부-, 부엌같이 크기 너무 이게 불편해서 이것 때문에 너무 저걸 했는데 막상 쓰니까 이게 이 벽 때문에 좁고 답답하잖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그래도 안방에서랑 이런 음식 냄새랑 소음 차단 같은 게 꽤 많이 돼서 가족이 많이 살면 모르겠는데 그러면 나쁘지가 않아요.
아, 혼자 사니까. 근데 만약에 사 인 가지고 산다라고 하면 여기서 요리를 해서 여기서 내, 내와야 되는데 요리할 때도 뭔가 좀 불, 불편한 느낌이 좀 들거든.
가족이 만약에 사 인 사시고 이러면은 너무 불편할 것 같긴 해요. 이거는 부엌은.
여기를 가벽으로 다 막아놓고 다이닝 공간을 빼놨는데 꺾여 있고 아일랜드 식탁 여기 있고 뭔가 이상해. 나 이런 구조는 처음 봤어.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 다이닝 공간인데요. view가 끝내줍니다.
여기 육 인 식탁이 있는데 한강view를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 view가 되게 좋은 데다가 다이닝 공간을 배치를 해놨어요. 근데 평형대가 넓은 아파트잖아. 다이닝 공간이 엄청 좁아요. 되게 뭔가 답답해.
그것도 이게 보면 저희 식탁이 이게 일반 식탁보다 넓이가 짧, 짧은 어, 거거든요. 원래는 한 이 정도 되잖아요, 식탁이. 근데도 이렇게 좁으면 단면으로 막 놓고 써야 되는 수준인 거죠, 약간.
사실 이거는 구조를 좀 잘못 짠 게 아닌가 싶어요. 이게 사실 구조를 만들 때 여기가 물론 육십이 평이 되게 다양한 구조들이 있어서 이거랑 좀 다른 구조도 있고 이런 구조도 있는데, 사실 육십이 평이면 대부분 가족이 산단 말이야. 근데 보통 식사를 네 명, 다섯 명이 할 텐데 이 폭이 너무 좁은 것 같아요. 삼십 평대 아파트 같은 그런 느낌? 이게 막고 있어서 거실이 좀 탁 트인 느낌이 좀 안 들고, 이게 좀 구조가 되게 독특하네요. view는 너무 좋습니다.
이거 튼 세대도 있어요.
나로도 그냥 터버릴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는 뭐 인테리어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거실로 한번 와보시죠. 예, 혼자 사는 남자. 이 루이비통 이거는 모든 집에 다 있는 것 같아요. 혼자 사는 남자인데 대형 평대 산다 하면 루이비통 이 트렁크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이거 뭐, 뭐 하는 기능이야? 왜 여기다 놓은 거야, 이거를?
원래 이제 슈트케이스에 슈트 담아서 다니라고.
너 슈트 안 입잖아.
슈트가 없어요, 저.
아, 아.
장례식용 한 벌.
아, 그래. 근데 왜 이거를 산 거야? 왜? 그지?
어, 잘못된 과거?
아, 잘못된 가격. 이거 하나에 얼마 정도 해요, 이런 거는?
이렇게 사면 칠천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칠천, 칠천, 일억 사천이야?
네.
어, 비싸다.
저 체스판이 이천오백.
이게 이천오백이라고? 이게 뭔데 이게? 에르메스 시스템. 이것도 에르메스 거야?
네.
이거 얼마야 이거는?
그것도 한 이천팔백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이걸 왜 사는 거야? 너 체스 도?
안 되죠.
와, 이게 뭐가 다를까요? 아, 나무를 깎아서 만들었구나.
대박이다.
여러분 이천오백만 원짜리 장기판이라고 하면 돼. 쇼츠, 쇼츠, 이거 쇼츠각이다, 쇼츠각. 이천오백만 원짜리 장기판이고요. 이천오백만 원짜리 체스판이라고 합니다. 두 개 합쳐서 오천만 원짜리. 제가 이 후배가 명품을 좋아하는 걸 알았는데 나 이런 거 사는 사람 처음 봤어요.
그때 당시 한참 이런 거에 꽂혔어갖고 이런 거를 많이.
이런 소품들 사는 거.
예.
이것도, 아, 에르메스는 이것도?
탁구채?
저기 비치에서 치는 뭐 탁구 뭐 그런 거라는데
에르메스 탁구지? 이게 뭐야? 에르메스 베인 페리스. 와, 야, 이거 에르메스 거야? 진품이야?
진품이죠? <laughs>
뭐야 이게? 야, 이걸 에르메스 걸 사, 얼마나 해요 이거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것도 꽤 줬던 것 같은데.
<laughs> 진짜 황당하다. 그리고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거 에르메스 인형 맞죠?
네.
이거 몇, 얼마나 해요 이런 거는?
그게 작은 게 한 백 얼마고 이게 한 이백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와, 진짜 이건 사기다. 어, 근데 털은 좋아. 촉감은 좋네. 고급 털로 만든 것 같아. 어, 이것도 봐봐. 루이비통 테니스채. <laughs> 이게 뭐야?
그것도 한 오륙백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이게 한 칠, 칠, 칠백만 원 했...
아, 그럼 여기 있는 거 다 합치면 대충 보니까 이억 정도 하겠다. 이게 이억이라고 하면 차라리 빈티지 소파나 빈티지 가구 이런 거에다가 돈을 쓰지 않나 보통은?
그쵸.
그런데 관심이 없어?
후회스럽긴 한데 빈티지 가구 이런 거는 관심 없어졌어요.
소비를 많이 해보니까, 내 명품 막 해보니까 아무 의미가 없다. 네.
관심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천장고가 되게 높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준공된 아파트 치고 굉장히 높고 지금 신축으로 지어진 아파트들과 비교를 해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아, 이쪽으로 보면 반포의 대장주가 될 거다라고 하는 반디클 이쪽이 공사를 하고 있고요. 이쪽은 한강이 쫙 보입니다. 올림픽대로 바로 앞에 살면 view가 너무 좋으니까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이제 아리팍도 되게 여러 번 와봤거든요. 근데 항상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게 올림픽대로 바로 앞에 있는 동에 갈 때 바람이 일단 엄청 많이 불고요. 창문을 열면 고층이어도 소음이 되게 많이 들리더라고요. 저층이면 아마 분진도 되게 많이 들어오겠죠. 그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소음은 다른 한강뷰 살았을 때보다 심한 것 같아요. 방음이 덜 된다는 느낌이 아니고 창문을 못 열겠어요. 밤 같은데 이제 슈퍼카들 다니고 이렇게 하는 거랑. 근데 슈퍼카들이 아니어도 시끄러워요. 창문들 주말 같은데 활짝 열어놓으면 고요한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서 좀
창문을 닫으니까 지금 하나도 안 들리는데 창문을 열면 확실히 좀 그런 단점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긴 테라스인데요. 재밌는 게 소파가 여기까지 나와 있잖아. 테라스가 <laughs> 너무 불편해. 아니 가구 배치를 왜 이렇게 한 거야?
사실 갈 일이 없지 않나요?
아, 안 써요 아예 테라스를?
네, 아예 안 써요.
어, 그렇구나. 하양식 피난구 여기 있구나. 테라스에서 그냥 커피 먹고 가끔 뭐 브런치도 먹고 하면 좋은데 아예 안 쓰는구나 여기를.
그 쓸만한 공간이 안 되잖아요.
그치, 사실은 너무 작긴 해.
저기 앉아있으면은 약간 안 좋은 생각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좀 이상해. 왜냐하면 테라스에 하양식 피난구가 있잖아. 저기다 의자를 못 놔. 그러니까 여기 조그마한 공간에 써야 되니까 사실은 있으나 마나한 공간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여기 보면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저기 남산의 능선과 서울타워도 보이고 첼리투스까지 쫙 보이고 저 여의도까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여의도 불꽃 축제할 때 보면 그냥 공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직선으로 쫙 보여가지고 되게 예쁘겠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느낄 때는 공급 육십이 평 치고는 거실이 너무 작거든요. 지금 거실이 좀 답답한 느낌? 육십이 평 같지가 않아. 사십팔 평? 이 정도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거실 구조가 왜 이런지를 봤더니 마스터룸이 엄청 넓더라고. 아니 마스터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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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경비견 세 명이 감히 어딜 들어오냐. 영역, 영역에 들어왔다고 화. 어이구 귀여워라. 어이구 귀여워라. 어이구 귀엽다. 어이구 순하네 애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만져줄게. 어이구 귀엽다. 얘들아 괜찮아. 아저씨 착한 사람이야. 도둑처럼 생겼어도 착해. 마스터룸이 엄청 넓은데 거의 마스터룸 거실 크기예요. 마스터룸을 이렇게 넓게 빼고 거실을 이렇게 좁게 빼는 또 이런 구조는 또 되게 독특한 구조인데, 왜냐면 요즘에 지어지는 모든 아파트들 아리파트 와서 어떻게 보면 구축은 아니잖아. 신축이잖아. 보통은 거실 위주로 사람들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거실에 공간을 또 많이 주고 마스터룸은 그래도 이렇게 뺄 텐데 이런 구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약간 요새는 다시 거실이 넓어지고 방들이 작아지고 이러잖아요. 근데 예전 스타일 니즈를 맞추는 느낌? 뭔가? 안방에 <laughs> 이렇게 약간 아빠가 계시고 <laughs> 약간 이런
아니, 침대를 두 개를 붙여놔도 공간이 남아요. 되게 넓고요. 안방의 창문은 여기서 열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열 수 있고.
이 뒤가 다 창문인데 동간 간섭 때문에 그냥 암막 커튼을 쳐놔버렸어요.
아, 그렇네. 여기 바로 보면 앞에 세대랑 붙어 있네요. 그래서 앞에 세대에서 이쪽이 보일 수도 있겠네요. 만약 밤에 보면. 그래서 암막 커튼을 다 쳐놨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공간이 되게 궁금하다. 아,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 화장. 베르사체 이건 뭐야? 이거. 야, 이거 전재준 가운 아니니? 이거? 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가운이. 야, 이게 무슨. 아니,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이런 가운이 있으니까 뭔가 음란해 보이잖아, 사람이. 전재준처럼 막 갑질하고 막 이렇게. 야, 이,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내가 이런 거를 입고 다니는 사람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와, 이 전재준 가운. 그리고 여기 보면 욕조가 이렇게 있고요. 월풀 욕조야. 월풀 욕조고. 근데 이게 또 육십이 평인데 이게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육십이 평 정도 되면. 근데 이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마스터 화장실이 평형 대비로 봤을 때 안 넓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 드레스룸인 것 같고, 오, 여기도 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고요. 옷 정리 되게 잘 해놨다.
정리 업체가 가서.
아, 정리 업체가 와서. 아, 그치. 이렇게 할 리가 없지, 너가. 여기가 쭉 깊게 돼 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그냥 옷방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옷밖에 없어. 혼자 사는 남자의 삶, 아크로 리버파크 육십이 평을 같이 찍어봤는데요. 일단은 이사를 몇 번 다녔잖아. 그래서 혼자 살고 아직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구십 년대생이에요. 딱 이렇게 얘기하면 또 뭐 불법충이니 뭐니 했는데 불법하는 사람 아닙니다. 저는 제 주변에는 불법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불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제가 먼저 연락을 끊습니다, 보통. 어쨌든 이 친구가 다른 데 대형 평형대 아파트도 살아봤고 첼리투스도 살아봤고, 그러다가 최근에 용산 센트럴파크에 오십칠 평에 살다가 삼 개월 만에 이사를 나왔어요. 되게 독특한 케이스예요. 왜냐면 그 전에 첼리투스 대형 평형대 아파트 이런 데 살 때는 그래도 이 년 뭐 사 년 다 채우고 나왔는데 삼 개월 만에 이사를 나왔단 말이야. 복비까지 다 물어주면서. 왜 삼 개월 만에 나와서 반포로 이사를 오게 된 건지 그걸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첫 번째로 짐이 많은데 오십칠 평인데 방이 세 개인 구조에 그 방도 넓지가 않고 이래서, 원래 주복 아파트가 실평수 자체가 좁긴 한데 그래도 거의 진짜 오피스텔처럼 막 이렇게 좀 돼 있어갖고, 그래서 이제 짐을 저희 회사에 갖다 놓고 막 이런 상황이 돼서 이제 그게 이제 가장 첫 번째고요. 그리고 이제 주로 다니는 동선이 강남인데 사실 신용산이 생각보다 좀 멀었다. 만약에 한남동 같은 데는 사실 웬만한 강남에서 강남 가는 것보다 훨씬 빠르잖아요. 강남역에서 압구정동 가는 거는 진짜 거의 뭐 잘못하면 오십 분 이렇게 걸리는데 거기는 아무리 막히는 시간대 가도 막 이십 분 안에 다 가니까, 그런 면에 있어 약간 용산을 이제 차 타고 그냥 오 분만 슉 가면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게 아니었다. <laughs>
한강로 주복이 안 막힐 땐 괜찮은데 네. 거기가 좀 꼬여 있어, 막 길들이.
그래서 아 막 퇴근이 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무슨 경기도에서 출퇴근하는 것도 아닌데 <laughs>
한강로 주복에 한번 살아봤잖아. 남자가 혼자 살면 보통은 그냥 뭐 아크로서울 포레스트나 아니면 차라리 그냥 유엔빌리지 같은 데나 더 멋진 집들은 많잖아, 혼자 살기에는. 반포는 학군 인프라와 아이들 키우는 인프라가 포함이 돼서 이 가격인 건데, 사실 혼자 사는데 아직 결혼 계획도 전혀 없고 이런데 여기를 들어오는 거는 사실 어느 정도 추가 페이를 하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런 생각은 안 했어요.
많이 해, 하기도 했는데 저는 이제 장사를 하니까 그 동네에 사는 것만큼 그거에 아무리 바로 옆 동네에 있어도 살면 완벽하게 알잖아요. 그래서 그 핑계 삼아서 살아보고 싶었던 것도 컸고 이제 신고가 릴레이를 찍으니까 거창한 이유 없이 단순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냥
그러니까 이사한 지 지금 일주일 됐잖아요. 그럼 아크로리버파크 한 일주일 뭐 앞으로 더 살아보고 얘기를 해야겠지만 일주일 정도 지금 거주를 해보니까 어때요?
애기 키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와, 없, 없어요.
없어. <laughs>
한강공원이 제일 좋은 한강공원이 있다. 이촌 한강공원이라든지 뭐 다른 한강, 잠실 한강공원이라든지 이런 거보다 훨씬 발달된 한강공원이 바로 앞에 있다. 요거 말고는 차 타고 다니기에는 반포도 똑같이 불편함을 느껴서 한 십 일밖에 안 됐지만, 그리고 만약에 이촌 신세계백화점 가까운 거 혼자 사는데 이런 거주 비용을 들여서 반포에 오는 거는 다 말릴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이 온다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니 유엔빌리지에 예쁜 집들 많고 성수동의 주복이라든지 청담동의 그런 뭐 고급 빌라라든지 뭐 좋은 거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를 가는 게 맞지 않나? 혼자 살 때는 매매로 사거나 아니면 뭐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뭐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고서는
그러면 이제 한강로 주복에 있었던 센트럴파크랑 뭐 아리팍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물론 여기가 가격이 훨씬 비쌉니다. 같은 평형이랑 비교했을 때 용산로 주복은 한 평당 한 팔천? 여기는 평당 뭐 일억 오천 막 이렇게 막 되니까 거의 두 배 정도 된단 말이에요. 두 배 정도의 가치는 어디 있다고 보세요?
학군이랑 주변 이웃들에 대한 것도 훨씬 좋은 것 같고.
저는 근데 이거를 이제 전 살아보진 않았지만 한강로 주복하고 여기랑 가장 큰 차이는 학군도 있는데 생활 인프라가 넘사벽으로 여기가 더 좋고 반포가 한강로 주복은 할 게 없어요.
아, 생활 인프라 그거는 약간 좀 차이인 것 같아요. 그것도 가족이 있고 젊거나 아니면 어른들을 모시고 살고 이런 다채로운 거 다 좋은데 진짜 만약에 노는 거 좋아하는 남자가 혼자 산다, 용산역 앞에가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laughs> 일단 영화관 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살 수 있는 거 이런 거 다 있고 그 다음에 요식업 상권들도 좋잖아요. 훨씬 용리단길이나 엄청 발달했잖아요. 강남보다 더 좋잖아요 사실 요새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 가족이랑 사는 게 아니면은 인프라도 그것도 나뉘는 것 같아요. 물론 그래도 그게 이게 훨씬 좋은 인프라라는 게 국룰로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맞기도 하고. 근데 노는 거 좋아하는 혼자 사는 사람에게만 적용이 되는 좋은 인프라일 수 있다. 더
그러면 여기 뭐 한강 산책이라든가 단지 산책 이런 건 거의 안 하나요?
많이 해요. 오고 나서 그런 거 진짜 달라졌어요. 거기는 산책 이런 게 진짜 안 좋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산책하는 거는 진짜 횟수가 달라졌어요.
한강로 주복은 사실 다 상업지라서 산책할 만한 데가 아예 없잖아요. 용산공원이 개장이 되면 또 모르겠는데, 그러면 이제 이사 온 거는 후회 안 하시나요? 삶의 질이 더 올라간 것 같아요.
네, 올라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집값이 두 배만큼 올라간 것 같진 않고 <laughs> 소폭 상승.
그럼 반포에서 내가 이렇게 보니까 혼자 사는데 짐이 너무 많아. 뒤에도 저거 에르메스였어? 내가 저, 저기 뭔가 했더니 개집인데 에르메스야. <laughs> 근데 일단 짐이 너무 많아서 절대 팔십사 타입, 일이사 타입 못 가요. 최소 일오공 타입 이상 가야 되거든. 다음에 만약에 아리팍을 살아봤으니까 다음에 이사를 간다면 어딜 가고 싶어요?
아직 십 일밖에 안 돼서 그런 거 생각. <laughs>
여기 주차랑 엘리베이터는 어때요?
제일 불편한 게 주차랑 엘리베이터고요. 엘리베이터가 두 대밖에 없는데,
한 대 있는 동도 있어요, 아리팍.
아
예를 들어서 어떤 게 불편해요? 엘리베이터 두 개 있으니까.
만약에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이사를 왔잖아요. 근데 세대수가 있다 보니까 이사가 꽤 잦아요. 그러면 이사가 한 대가 있으면 한 대가 아예 못 쓰잖아요. 그러면 한 대로 삼십 몇 층에 그 세 세대들이 다 써야 되는 건데, 출근 시간이랑 퇴근 시간에는 진짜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고 진짜 하염없이 기다려야 돼요. 그냥 유튜브 형부 한 편 볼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 심지어 엘리베이터 안에서 핸드폰도 안 터져요. 이거 진짜 불편해요. 층층마다 만약에 쭉쭉쭉쭉쭉 쓴다 그러면 <laughs> 꽤 불편하고 그것도.
그 주차는 어때요 그러면?
그리고 주차가 일단 지하 일, 이, 삼 층인데 일단 주차 폭이 광폭 아니더, 아니더라도 조금 넓잖아요. 약간 요새 지어진 데들은. 근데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는 진짜 옆차 빈 공간을 찾아야 되는데 아예 그런 게 없어서 너무 불편하고 주차 진짜 불편해요.
폭이 좀 좁고 주차 대수가 많지 않아서.
그래서 퇴근을 아예 일찍 해서 빨리 대놓는다던가 <laughs> 주말에 집에서 쉬다가 굳이 안 나가더라도 오늘 주말이지 이러면 <laughs> 내려가서 좋은 자리에 다시 대놓고 <laughs> 올라오고 약간.
본인이 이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있으니까 큰 차다 보니까 더 불편함을 많이 느끼는 거죠.
그쵸 그쵸. 그냥 일반 차들이면 그냥 자리가 없, 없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런 단지들도 있잖아요 보면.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근데 동에서 가까운 데 항상 있는 게 아니고 옆옆동 막 이 정도까지도 가야 된다.
그게 본인이 예전에 센트럴파크 살기 전에 한남동에 살았잖아. 그 집이 너무 좋아서 그래 사실.
거긴 지정부 주차고 막.
지정주차에 막 넓고 이러니까 아리팍도 막 그렇게까지 불편하진 않을 텐데 이 친구 워낙 좋은 데 살다 보니까 <laughs> 와서 불편함을 좀 느끼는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혼자 사는 후배 집을 좀 찍었는데 좀 부럽긴 하다. 혼자서 이렇게 넓은 집에서 여기 이게 루이비통이야. 요, 요 소파도 내가 내가 꺼낼게.
이것도 다 에르메스 소파인데 지금 세탁
아, 에르메스 소파 이거 다? 어, 근데 여기 중국어가 써져 있네?
중국에서 만들었겠죠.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것도 에르메스 그거잖아 이것도.
이것도 에르메스예요.
어, 어, 다 에르메스 가구 전부. 이 친구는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한때, 지금은 별로 소비를 안 하는데 한때 신세계, 현대, 롯데 네 개 백화점 전부 다 최고 등급 브이아이피였어. 한때 쇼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런 친구인데 어쨌든 재밌는 친구고 와인도 같이 자주 마시고 이런 친구인데 어쨌든 오늘 잘 찍어봤습니다. 근데 이걸 보시고 위화감 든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 없어요. 이런 삶도 있는 거고 저런 삶도 있는 거고. 그리고 저는 수많은 구독자들의 집을 찍으면서 되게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보거든요. 다양한 선택들을 보고 그래서 저한테는 도움이 되게 많이 되고 오늘 제일 즐거웠습니다. 여기가 백사 동 고층인데 육십이 평형입니다. 그래서 오늘 찍을 세대랑은 다른 세대긴 해요. 근데 한 동에 지인이 두 명이 살고 있어서 여기도 남자 혼자 사는 집이에요. 근데 육십이 평인데 view 보세요. 엄청 좋죠. 여기가 아리팍 중에서 한강view가 제일 좋은 세대예요. 여기도 뻥 뚫려 있잖아요. 일 주구, 반포 일 주구 오천 세대 공사하고 있는 게 여기 보이고, 여기 한강view가 되게 좋은데 바깥 잠깐 나가볼까요? 거실의 테라스에 나오면 여기로 보면 저기 성수동까지 다 보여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랑 갤러리아 포레까지 다 보이고 한강공원이 그냥 내려다 보입니다. 이렇게 의자 같은 거 놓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그러면 좋죠.
여기 의자 같은 거 놓고.
나도 아리팍을 되게 많이 와봤는데 여기가 view가 진짜 끝내주기 좋네요.